오래전에 쓴 함영준 씨 칼럼 가운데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조선의 엘리트 집단은 대원군과 민비파, 개혁파, 수구파, 친일파, 친중파, 친러파 등으로 갈갈이 찢기고 싸움질로 지새웠다면 지금 한국의 남남 갈등도 보통이 아니다. 이념으로, 지역으로, 세대 등으로 갈려 외교, 안보, 통일, 경제, 사회를 보는 눈과 처방들이 제각각이다. 심지어 집권당조차 구주류, 신주류, 통합, 개혁, 중도 등으로 갈려 갈등을 빚고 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 유대 나라의 국론 분열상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애굽도 안 된다. 바벨론도 안 된다. 앗수르도 안 된다. 저들을 믿거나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미국, 러시아, 일본, 중국 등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오랜 우리의 우방입니다. 우리가 전쟁의 참화로 고통받고 있을 때 군대를 보내주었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은혜를 저버리면 안 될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북한의 유일한 희망은 한반도에서 미군이 철수하는 것입니다. 구실은 민족 자주입니다만 그것은 적화통일의 구실과 기회를 만들기 위한 계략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우리의 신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맡길 만한 신앙의 대상도 아닙니다. 미국 역시 자국의 국익을 위해서라면 못할 짓이 없는 나라입니다.
미국은 친구입니다만은 신은 아닙니다. 중국이나 러시아는 북한 집단과 가까운 나라지 우리와 더 가까운 이웃은 아닙니다. 유사시 그들은 북한 편을 들 사람들이지 우리 편을 들거나 손을 들어줄 사람들이 아닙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저들은 과거 사십 년 동안 조선을 통째로 삼키고 요리하던 미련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저들은 국력을 바탕으로 군비를 확장하고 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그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대신해서 아시아의 대국이 되려는 야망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가까운 나라이지 친구 되긴 어려운 나라입니다. 한 동족이라는 북한은 어떻습니까? 그건 신앙의 자유가 없습니다. 김일성 주체 사상의 성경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을 무기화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일을 저지를 사람들입니다. 동서남북 어느 곳을 바라봐도 믿고 의지하고 안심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우린 여기서 이사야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상화하라. 이 메시지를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